네, 동양철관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돈이 되는 정보만 말해드리는 강수정입니다. 자, 동양철관 앞으로의 주가 방향 여러분들 궁금하실 텐데요. 자, 여러분들 이번이 기회니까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에서 이 동양철관 주가 방향에 대해서 아주 깔끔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청 전에 아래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동양철관 기업에 대한 부분과 상승 이유에 대한 설명들은 영상 뒤쪽에서 말씀드리고요. 먼저 더 중요한 차트부터 볼게요. 현재 이 동양철관 앞으로 이 주가 방향 긍정적으로 흘러갈 거라고 좀 보고 있는데, 제 기법 이론들로 상승 근거를 풀이를 해본 결과 일봉을 봤을 때 이제 칠월 중순부터 이제 박스권에서 한, 어, 대량 거래를 동반해서 지금 강한 양봉 갭상승이 지금 나와줬었어요. 이때가 칠월 이십삼일에 그렇게 이제 나와줬었는데, 사실은 강한 매수세가 지금 그 뒤로 계속해서 지속되는 상황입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이천육십오 원에서 저항이 있기 때문에 오늘 약간의 눌림이 왔던 것으로 좀 보여지고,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에는 육십육 이상으로 과열 직전 수준이에요. 그렇지만 충분히 아직까지 이 상승 여력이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 이천육십오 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 저는 이 동양철관 같은 경우에 이제 곧 이천사백 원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자, 여러분들이 이제 단기 고점 이제 목표가를 좀 잡으시려면 이천사백 원 잡아보시는 것을 좀 추천드리고요. 어, 지금 주요 이 지지선이 천팔백육십 원, 여기에서 천칠백오십 원 이렇게 좀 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 여기에서 지금 상당히 강하게 지금 지지를 해주고 있고 오일선이 지금 견고하게 받쳐주고 있거든요. 이 말인즉 지금 이 세력성 패턴과 함께 세력들이 이 지지를 강하게 해주는 상황이고, 이렇게 상승 흐름을 견고하게 지지해주면서 올려가는 이런 상황인데, 사실은 이렇게 오늘 같은 이 눌림이 왔을 때 여러분들이 좀 걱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 눌림, 긍정적인 눌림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왜 긍정적인 눌림이냐? 더 강하게 가기 위한 하나의 이 과정일 뿐이다 라고, 어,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주봉과 월봉을 봤을 때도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이평선이 모두 이제 정배열 상태고요. 중장기적인 상승 흐름은 굉장히 뚜렷하게 지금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봉과 함께 일봉, 주봉, 월봉 모두가 다 이렇게 매수 신호가 우세하게 나타나는 것은 쉽지 않거든요. 기술적 상승 추세 전환에 대한 이제 완료 단계로 전 평가하고 있고, 그래서 앞서 알에스아이 지수를 말씀을 이제 왜 드렸냐, 그 육십육인 만큼 사실은 여러분들 과열 직전까지 지금 상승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이 천구백 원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 종목인데 많이 올랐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 종목이요, 더 크게 상승이 가능한 종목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지금도 아직도 조금 부족한 가격이지 않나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목표가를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어, 동양철관 같은 경우에 사천 원 목표가 잡아볼 수 있겠고요. 어, 어떻게 보면 지금 매도 압력을 세력들이 잘 컨트롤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강력한 상승 흐름이 유지가 되는 건데요. 단편적인 시야로 보시면 이러한 세력선 패턴 절대 잡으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세력이 들어올릴 때 우리가 한호가라도 같이 비싸게 팔아야겠죠. 이 부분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도움을 드릴 거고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동양철관 중요한 게 지금 세력 이슈가 있는 종목이다라는 거. 이 부분이 뭔지 이제 여러분들 궁금하실 겁니다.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잠시 뒤에 자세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오늘 여러분들이요, 수익이 잘리신 분들도 꽤 계실 거고요. 자, 이때야말로 여러분들 무기력하게 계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일시적으로 수익이 잘렸다 하더라도 이거를 충분히 상쇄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내셔야 돼요. 제가 이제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을 하기 때문에 감이 좋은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요, 저는요, 저를 꾸준히 지켜봐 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은 모든 걸 계산하에 이 수식 지표 하에 매매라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고 이어서 이 세력 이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여러분들이 더 잘 이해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이어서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레드주식TV 채널 구독자가 돼야 하시는 이유인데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저 강수정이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타점을 보내드릴 거예요. 자, 얼마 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드렸던 한국 피아이엠과 비츠로시스입니다. 자, 먼저 한국 피아이엠을 먼저 볼게요. 제 세력 화살표가 뜬 이 두 날, 그리고 지금 세력선이 치솟은 이 분홍 색깔 세력선이 보이시죠? 저의 수식을 걸어둔 세력선이 치솟은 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수익을 다들 내셨죠. 제가 한국 피아이엠 여러분 오늘 화살표 뜨고 세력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 매수 신호 드리겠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매도 신호는 이따가 다시 드릴게요 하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매도를 또 알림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리고 비츠로시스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비츠로시스 같은 경우에 계속 하락 중이던 종목이었지만 십육 일에 제가 이 세력선이, 저의 세력선이 역시나 이렇게 치솟은 이 날 여러분들에게 어, 지금 세력선과 화살표가 두 개나 뜬 이 상황에서 아, 이건 상한가다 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 문자를 남겨드렸습니다. 비츠로시스 매수 신호 드리겠습니다. 화살표 뜨고 세력 매집이 엄청나네요. 그리고 상한가 같다. 이렇게 여러분들 잘 파셔라 라고 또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알림 신호를 드렸죠. 구독자 인증을 해주심으로써 얻어가실 수 있는 혜택입니다. 손해보실 거 없으시니까 모두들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저 같은 경우는 당일 상한가 가는 종목으로 최대 이십오 퍼센트까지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이 수익을 목표로 매매를 하고 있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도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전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선으로 매매를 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분홍 색깔 선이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둔 세력선인데요.
제가 이 세력선을 보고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 수 있게끔 이 수식을 걸어둔 지표입니다. 자, 매수와 매도, 이 세력이요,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되기도 해요. 지금 보시는 화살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역시나 수식을 걸어둔 제 화살표인데요. 세력 화살표입니다. 화살표가 발생하면 세력이 슬슬슬 매집하겠다라는 거예요. 움직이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한 개 뜨느냐 두 개 뜨느냐에 따라서 또 다릅니다. 그래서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상당 물량 많이 매집이 되고 있다라는 게 보여졌고요. 이 자리의 의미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으로 읽혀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날 알림 신호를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상한가를 갔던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밥 먹고 하는 게 차트 보는 겁니다. 이 세력이 언제 또 얼마나 들어왔는지 맨날 모니터 앞에서 제가 주식을 한 호가라도 잘 사고 팔려고 하는 사람이라서 계속해서 보고 있는 사람이고요. 지금 보시는 세력선도요, 여러분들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준 저의 아주 고마운 세력선이에요. 이 세력선을 제가 찾기까지 십 년이 넘게 걸렸습니다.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거든요. 제가 처음에는 이제 오백만 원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이제는 이걸로 먹고 자고 다 할 수 있는 이 수익으로 제가 이제 삶을 살 수 있고 앞으로도 살아갈 수 있는 이제 돈을 모아놨어요. 그래서 여기에 근데 제가 안주하지 않고 계속 시황을 보면서 또 공부도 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저랑 함께 하시면서 주식을 여러분들 사시더라도 만 원짜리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시고 또 잘 파실 수 있게끔 제가 지금 지표에 걸어둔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선과 화살표를 중심으로 시장의 흐름을 해석하고 매매에 활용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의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요. 이게 이 차트가 터진다라는 것을 알고 여러분들에게도 같이 여러분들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데 몇 분 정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오 분 정도 봤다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보신 그 오 분, 투자하신 오 분이 더 빛을 발할 수 있게 제가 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죠. 저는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증명하고 있는데 타점이라는 건요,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면요, 빠른 대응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매매하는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 제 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이렇게 종목을 사고 팔 때, 제가 알림 신호 오는 이 종목을 사고 팔 때 한 호가라도 여러분들이 최대한 비싸게 사실 수 있는 이 타점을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알림 신호를 드리겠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곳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여러분들 잘 사서 최고가에 매도할 수 있게끔 노려볼 수 있습니다.
저는요, 삼백 가지 정도의 매매 기법이 머리에 숙지가 돼 있어요. 이게 과장이 아니라 여러분들 한 가지 한 가지 이제 기법이 정립되다가 보면요, 변형이 나오고요. 이게 이게 또 이제 가지를 쳐서 삼백 가지 이상 늘어나게 됐는데, 이런 제 기법과 또 이 이제 제가 수식을 걸어둔 저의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 거기다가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마다 세력이 들어오는 종목은요, 세력성 이슈에 대한 세력이 앞으로 어떻게 가고 어떻게 매수 매도하는지에 대한 이 패턴을 알 수 있는 세력 이슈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디에서 세력들이 이슈를 일으켜서 들어올릴지 그 타이밍을 알고 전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세력이 들어올릴 때 같이 사면 우리 같이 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을 종합했을 때 교차점처럼 나오는 이 교차가 나오는 이 수익 구간, 요 구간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림 신호를 딱 드릴 거예요. 제가 수식을 걸어두고 몇 번을 테스트를 해봤어요. 다 맞습니다. 지금 얼마 전에도 여러분들 그래서 자이글 같은 경우에도 상한가 가서요, 제가 이십오 퍼센트 평균적으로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도록 타점 드렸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저에게 문자 남기신 분들은 다 이십오 퍼센트 정도 익절하시고 나오실 수 있으셨죠. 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에게 저희 이제 유튜브 채널에 댓글로 이제 감사 인사를 좀 해주시는데, 제가 이 댓글은 사실은 지금 보시다시피 하트도 못 눌러드리고 있고 잘 체크를 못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로 남겨주셔야 제가 타점을 잘 잡아드릴 수 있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답장도 드릴 수 있고 소통을 할 수가 있는 거니까요. 제 번호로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세요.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기존 채널이었던 주식정장 채널에서 우리 구독자님들을 만나 뵀었다가 이번에 레드주식TV 채널도 새로 이제 열게 됐어요. 어, 연지 얼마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지금 몇천 분의 이 분들이, 구독자님들이 벌써 이제 구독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 그런데 지금 이 영상을 처음으로 보시는 저의 이제 시청자님들도 계시겠죠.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 사실상 저에 대한 신뢰가 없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신뢰는요, 걱정하지 마세요. 앞으로 제가 계속해서 쌓아드릴 겁니다. 영상도 꾸준히 올리면서 지금 이제 종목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릴 거고요. 이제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매일 가장 강하게 갈 만한 종목을 또 이렇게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또 추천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영상을 딱 오 분 정도 보셨다라고 치면 이미 영상 오 분은 보셨으니까 오 분에서 삼 초, 이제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시간은 삼 초면 되겠네요. 그래서 처음 주식 투자를 하신 분들은 지금 어, 얼마를 넣어야 되지? 이제 고민이 되실 거예요. 얼마짜리를 얼마큼 또 사야 되는지. 여러분들 저는요, 처음부터 많이 하라고 절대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딱 만 원부터 시작을 해보세요. 만 원. 이 만 원이요, 여러분들 십만 원, 백만 원, 또 천만 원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쌓아드릴게요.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 문자, 전화 사실 상관없습니다. 연락 주세요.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실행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이 실행하신 이 삼 초, 이 삼 초의 투자로 여러분들은요, 지금 가진 자산의 최소 세 배 이상이 늘어나게 될 거예요. 세 배 이상 불어날 겁니다. 그래서 실행력 딱 삼 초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럼 저 강수정이요, 여러분들 그 부자까지 만들어드리는 그 길을요, 탄탄한 아스팔트 길로 닦아드릴게요. 그래서 어느 시간대든 상관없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세요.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까지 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들어주세요. 저는 저만의 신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이 동양철관 상황이요, 단순한 흐름이 아닙니다. 화살표와 세력선을 보시면 지금 상당 물량 많이 매집이 된 상황이고요. 세력들이 하락과 횡보 조정 이런 것들을 거쳐가면서 개미를 털었어요. 그리고 나서 지금 다시금 매집을 하려는 이런 정황들이 발견됐고, 그로 인해서 지금의 이 자리가요, 이 결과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략적 매집의 결과이고 세력 유입과 더불어서 실질적인 수급이 집중된 그런 신호로 해석이 돼요. 한마디로 세력들이 한 번 더 크게 올려서 한 번 더 먹겠다라는 건데요. 차트를 한번 다시 봐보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일봉, 주봉, 월봉 모두 지금 강한 이 매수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정배열과 골든크로스 이제 기반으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동양철관이 지금 가스관 테마가 이제 부각이 되면서 주목을 받았고, 수소와 이제 앞으로의 공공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 또 기술 흐름에 대한 어떤 반전들이 나타나면서 어, 주목을 받고 있는 이제 상승 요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기다가 또 이 실적 또한 받쳐주고 있어요. 영업이익이 지금 흑자로 전환한 상황이고 수익성 개선에 대한 흐름이 초기 단계예요. 그만큼 앞으로의 이 상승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는 이 동양철관이다라는 거죠. 수급 구조를 또 봤을 때 어, 최근에 이제 어떤 이들이 이제 사고 파는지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외국인이 지금 이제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사실은 그 전에는 기관도 동시에 이제 매수 구조를 좀 갖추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외국인이 더 많이 지금 이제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이네요. 그래서 테마 중심의 수급 유입이 좀 강하다라는 것을 좀 볼 수가 있고, 어, 이제 지금 앞서 말씀드린 대로 천팔백 원대 강하게 지금 지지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 지지 후에 지금 확, 어, 약간의 소폭 눌림이 왔잖아요. 저는 이 눌림을 긍정 눌림이라고 보고 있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기에 진입하시는 것 전 추천을 드립니다. 진입하시기에 좋은 위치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이제 테마에 대한 사업이 좀 구체화되고 또 인프라 프로젝트와 이제 연관이 되면서 그거에 대한 또 실적이 목표, 이 목표에 달성하게 되면 구조적인 상승 역시도 크게 나오기 때문에 사실은 그때는 사천 원 그 이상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뚫고 가줄 만한 그런 이제 모멘텀이 받쳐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짧은 시야로 보시면 이러한 세력선 패턴 절대 잡으실 수 없습니다. 세력이 들어올릴 때 우리가 한호가라도 같이 비싸게 팔아야 돼요. 이제 이 부분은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제 번호 위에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우리 구독자님이다 라는 걸 알고 제가 이렇게 세력이 들어올릴 때 타점을 잡아드릴 거예요. 어, 지금 동양철관 지금 세력의 전략적 매집 이후 추세 돌파 시에는 본격적인 상승 흐름 나올 걸로 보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기회고요. 우리 이 기회 한호가라도 비싸게 팔아야겠죠. 제가 언제 매도하는지 많이들 궁금해하실 텐데 이제 저희 레드주식TV 채널에서 이제 이 동양철관 팔 때 문자로 알림 신호 드릴게요. 아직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시고 이제 저랑 소통하시면서 끝까지 종목 정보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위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겁니다. 어, 제가요, 이 전업을 뛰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매매를 매일마다 하고 있고요. 제가 계속해서 매매하면서 좋은 방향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이 동양철관, 이 지금 앞서 잠시 말씀을 드렸지만 강관 테마와 이제 가스 사업에 대해서 이제 남북 이 러시아 이 가스관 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요. 남북과 러시아 가스관 건설 관련 이제 테마가 부각되면서 어, 좀 이제 주목을 받은 상황이고, 기술적인 반전과 더불어서 거래량이 함께 받쳐줬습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추세를, 추세 전환을 좀 의미하는, 지시하는 어떤 이 골든 크로스도 같이 나왔고 거래 급증해줬다라는 건 세력선 패턴이 아니고서는 설명이 되지 않는 부분이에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더 주목하셔야 될 부분이 바로 이 뉴스입니다. 뉴스. 동양철관 같은 경우에 이 세력선 패턴이 받쳐주는 종목이고, 세력들은 바로 이 뉴스를 이용합니다. 세력이요, 주가를 올릴 때 상승 초입에서 뉴스를 띄우면서 올려요. 세력의 시나리오를 우리가 같이 읽을 줄 알아야겠죠. 그래서 차트를 예측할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 이런 제 이 세력 지표 너무나 중요하게 쓰고 있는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제가 앞서 너무 중요하니까 뒤에서 좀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라고 했던 이 세력 이슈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동양철관 이 세력들의 목적과 의도를 알아낸데 제가 성공했고요. 제 정보랑 인맥을 지금 총동원해서 알아낸 겁니다. 앞으로 있을 이 동양철관만의 개별적인 세력 이슈에 대해서 받아왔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 자금 규모가 상당히 크다라는 것도 이제 이 방점에 찍히는 부분이고, 또 한 가지 개별적인 세력 이슈다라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 개별적인 세력 이슈. 앞으로 이 세력이요, 이 개별적인 동양철관만의 개별적인 이슈로 다시금 이 주가를 들어올릴 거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두 번째 상승에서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손실 중이시거나 수익이 잘리신 분들 제 얘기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셔야 됩니다. 이제 지금 세력들한테 다시는 속으시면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자, 세력들이 어떻게 한다고요? 주가 올라갈 때 뉴스를 띄우면서 상승 초입에서 세력들이 혼자 올리고요. 개미들에게 물량 넘기는 작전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털어버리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이 주가를 올릴 때 이 터트린 호재 기사가 언제 발표가 나는 건지 그걸 알면 되고요. 그리고 이후에 세력의 매도, 이 매도 시나리오가 차트적으로 어떻게 풀어나갈지 미리 예측할 줄 안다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개미털기에서 당하지 않고 같이 들어갔다가 세력과 같이 들어갔다가 같이 먹고 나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 수식을 건 세력선과 세력 화살표로 이제 차트를 풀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이 개별적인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하니까 이 구간이 이 교차점에 교차하듯이 수익 구간이 딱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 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 여러분들 제가 앞서 뉴스를 이용한다라고 말씀드렸더니 어, 그러면 이전에 나왔던 이 굵직굵직한 뉴스들 신경 쓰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미 그런 뉴스들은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차트적으로 다 반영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앞으로는 효력 없어요. 자, 그러면 앞으로 필요한 뉴스는 뭐냐? 앞으로 새로 나올 이 굵직굵직했던 뉴스였든 아니든 어, 새로 나올 이 새로 변이돼서 새로 나올 이 뉴스 중에서 가장 강하게 갈 만한 뉴스를 세력들이 이용해서 다시 들어 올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해당 이슈가 발표나면요. 상한가에 상한가 저는 최소 두 번 이상 갈 걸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남는 돈이라도 살리겠다 싶으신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요. 제가 뭐 이거 이 종목을 사라 마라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나중에 이 뉴스가 나고 나서 뉴스가 딱 발표가 났을 때 이거를 아, 그때 미리 알았더라면 하시고 후회하실까봐 제가 미리 이 뉴스를 접하고 바로 타점을 잡자마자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여러분들이 피같이 번 돈을 이 특정 세력들이 가져간다는 게 너무 열받더라고요. 짜증나기도 하고. 그래서 피해자가 계속 나오는 게 너무 보기가 안 좋습니다. 제 옛날 생각도 나고요. 그래서 제가 진심으로 도와드리고 싶어서 드리는 정보니까요. 여러분들이 내용 보시고 괜찮았다 싶으시면 영상만 꾸준히만 챙겨만 봐주셔도 전 그걸로 충분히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감사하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저에게 이제 문자를 늘 받아보시고 제 구독자님들은 잘 아시겠지만 지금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스로 정보를 받아보시고 꼭 검증을 해보시라고 추천드려요. 제가 이 해당 정보를 굉장히 어렵게 구했지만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전부 다 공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사실 제가 유튜브에도 이걸 그냥 올려버렸어요. 그런데 제 구독자님들이 보시겠거니 하고 올렸는데 이걸 유료화해서 팔아버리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너무 허무해서 이제는 제 번호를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어, 문자 남기신 분을 한해서 우리 구독자이겠거니 생각하고 함께 이 정보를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저희 이제 이 레드주식TV 채널은요, 제가 기존 채널에서 이제 이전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지금 거의 이제 빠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 분 넘게 구독을 해주셨어요. 이제 이천 분에 달해가는데 여러분들 지금 구독을 눌러주시면 이 이천 분의 한 분이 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빠르게 이제 여러분들 구독해주신 만큼 너무나 감사해서요. 제가 이렇게 정보를 계속해서 기쁜 마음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는 방법은 너무나 간단하죠. 저희 레드주식TV 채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실시간으로 이제 보내드릴 거고 정보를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 정보 받고 좀 급하게 또 타점도 잡고 하느라고 빠르게 조금 영상을 만들어서 좀 올렸습니다. 그래서 두서없이 말했을 수는 있는데요. 연락 주시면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직접 수식을 걸어서 만든 제 세력선과 그리고 세력 화살표, 그리고 또 제 인맥을 총동원해서 받은 이 세력 이슈, 제 세력 시나리오죠. 이 세력 이슈까지 같이 적용해서 제가 이 수익 구간이 딱 교차하듯이 교차한 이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공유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이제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타점을 공유 드릴 거고요. 또 앞서 보신 것처럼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 수익을 내실 수 있도록 수익 나와줄 종목을 또 매일마다 선정해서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것 또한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문자 한 통 남기셔서 그렇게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제 동양철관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종목 이제 곧 이천사백 원 단기 고점 목표가 잡아볼 수 있겠고, 세력 이슈로 차트풀이해서 상한가에 상한가 먹고 사천 원대 목표로 수익을 내셔야 되는 종목이 동양철관입니다. 이 부분 걱정 마시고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저희 채널 구독 후에 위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오팔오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필요하신 분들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두시는 겁니다. 무료니까 여러분들 모두 다 받아가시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